우리가 성경을 읽어본다면 어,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이렇게 이해하기 힘든 부분들이 있을 때가 많습니다. 음, 그 중에 하나는 어떻게 사랑의 하나님이시라고 하시는 그 분이 아브라함, 그러니까 자기를 전적으로 믿고 따라오던 아브라함에게 아, 아들을 죽이라는 명령을 하실 수 있었을까요? 그게 사람들은 그거에 대해서 참 힘들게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은 또 그거에 대해서 답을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제가 음, 몇 년 전에 생각이 든 거는, 궁금증을 든 거는, 아, 왜, 그러니까 왜 하나님께 아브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물으셨나 보도 중요하지만, 저는 왜 아브라함은 그, 그 말을 들었을 때 그걸 당연하다고 생각했을까? 왜 아브라함은 하나님이 돌아가 버리신 게 아닐까라고 궁금해하지 않았을까라는 거죠. 만약 제가 한밤중에 일어나서 음, 뭐 누가 갑자기 제, 제게 어, 제 아들을, 아들을 죽이라고 했다면 저는 사실 놀랄 거예요. 어떻게 나한테 그런, 그런, 그런 걸 하라고 할 수 있지? 저는 뭐 그걸 떠나서 그냥 제가 좀 정신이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어, 아마 그냥 일을 그만두고 얼마 동안 쉬는 곳을 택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은 그렇지 않고 그냥 어, 아들을 죽여, 죽어야, 죽여야 되겠구나 하고 그걸 밀고 나갑니다. 근데 이게 음, 우리가 지난번 비디오에 말씀드린 것처럼 그 누가복음 십 장 이십육 절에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성경을 어떻게 읽냐라고 물어보시는 그런 그 질문이 오늘의, 오늘의 그 주제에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성경 읽을 때 뭐라고 읽는지 제대로 읽어봐야 돼요. 그것은 창세기 이십이 장 일 절에 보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시험하셨다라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딱 우리가 그냥 진짜 그 읽는 그대로 읽어본다면 우리는 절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죽이는 걸 원하지 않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음, 우리가 뭐 아브라함이든 뭐 우리 삶이든 우리는 각 시대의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브라함도 그 시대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그 시대에 태어났고 컸고 그리고 살았습니다. 근데 그 시대의 사람들은, 음, 이 사람, 사람을 제사에 올리거나 죽여서 올리거나 아이들을 제사로 올리는 그런, 그런 것들을 자주 했습니다. 어떻게 하나요? 이거는 우리가 그 신명기 십팔 장 십 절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이스, 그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방 사람들이 하는 방식으로 나를 경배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 중에 한 가지는 나에게 아이들을 바치지 말라고 하십니다.
근데 우리가 역사를 본다면 어, 이 사람들이 이 진짜 진짜 어린아이를 바치거나 사람 바치는 걸 자주 했습니다. 그것은 어, 그 뭐 노아 노한 뭐 하늘 하늘에 있는 하나님 뭐 신이 노하심을 그 뭐랄까 풀기 위해서 사람을 죽일 때도 있고, 아니면 그 아이를 바침으로 해서 좋은 그런 날씨를 부탁할 수도 있고, 그러면서 농사가 잘 되기 위해서 어, 아이를 죽일 수도 있고, 뭐 심청이 같은 이야기 비슷 한국 한국에도 있죠. 어떤 사람들은 변장에 들어가기 전에 사람을 죽이고 그걸 바칩니다. 그러면 전쟁에 이겨, 이기게 해달라고 하는 부탁이죠. 어떤 사람들은 어떤 건물을 이렇게 음, 지을 때 산 사람들을 밑에 넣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면 그 사람의 그런 영혼이 그, 그 건물을 지켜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역사를 볼 때 인간은 제사는 you know, 그거는 어떻게 보면 사람으로서 그 신들에게 보일 수 있는 가장 그런 뭐랄까 간절한, 그리고 제일 그 간절한 아니면 또 뭐랄까 진짜 뭐 열심 뭐 그런 거를 표현하는다고 생각했던 거죠. 근데 이 아이, 아이를 제사, 제사를 올렸을 때는 음, 이것은 진짜 얼마나 우리가 우리 마음을 진짜 주, 이 하나님께 바치는 게, 뭐 신에게 바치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마음을 헤아려 주세요라는 진짜 최고의 상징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진짜 이런 생각을 하고 다시 본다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그 말씀을 하, 그 말씀을 하신 이유는, 그 시험을 주신 이유는 진짜 아들을 죽이기 원해서가 아니고 아브라함이 사는 세상에 아브라함이란 사람은 어린아이를 바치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했다는 것입니다. 이, 이, 이 순간 전까지는 아브라함도 다른 사람들처럼 어, 우리와 신과의 관계가 내가 무얼 바치냐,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하냐, 내가 얼마나, 얼마나 신실하냐, 내가 얼마나 나에게 소중한 거를 포기를 하냐, 바치냐, 내가 뭘 하냐에 달렸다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죽이라고 하셨을 때 두말하지 않고 바치려고 갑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자기가 하나님께 음, 자기의 신실함, 자기의 그런 그런 성실함, 그리고 진지함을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죠.
하지만 만약 이게, 이게 사실이라고 생각한다면 여러분 진짜 어디가 어, 어떻게 우리가 뭘 해야 할지 알 수 있습니까? 왜냐하면 진짜 아무리 그래도 아이를 죽인다고 해도 바친다고 해도 그게 그걸로 충족합니까? 왜냐하면 우리와 하나님, 우리와 신과의 사이에서 내가 뭘 바쳐야지 그게 이게 관계가 성, 성사된다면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지 그게 충분합니까? 그 알 수가 없어요. 그저 그냥 우리가 소중한 거 무조건 뭐라도 바치면 된다 생각하는 거죠. 왜냐면 근데 사실 따져본다면 우리도 만약 우리가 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아들을 바쳐라, 아들을 죽여서 바쳐라 한다면 우리는 차라리 지옥에 가죠. 왜냐하면 우리는 그러고 싶지 않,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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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않는 거죠. 근데 우리는 우리, 우리 세상에 이런 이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러라고 하실 이유는 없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에게 그랬죠. 근데 이제 올라갈 때 이삭이 아브라함에게 물어봅니다. 아버님, 어, 이 장작이 있고 불도 있는데 어린 양은 어디 있습니까? 물어볼 때 아브라함의 답에서 우리는 아브라함이 그 하나님을 믿었다는 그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아, 그 시대 사람이었지만 그 시대의 사람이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하나님을 이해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이 이삭에게 한 말을 보면 하나님께서 제사에 필요한 어린 양을 뭐야 보여주실 거다, 주실 거다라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은 아이를 죽이러 가는 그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이 성, 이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이 되실 이 하나님께서는 다른 신들과는 다르지 않을까라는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하지만 하나님 그, 이제 하나님께서는 그거를 이제 알아채 그거를 헤아리시고 아들을 절대 죽이지 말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제사에 필요한 그, 그, 그 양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제 하고 나서 내려가면서 아브라함이 한 그 말은 영어로는 The Lord will provide. 하나님께서 필요를 공급하시리라입니다. On the mountain, the Lord, on the mountain of the Lord it will be provided. 하나님의 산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충족해 주실 거다라는 말씀, 그 말하면서 아브라함은 내려갑니다.
근데 아브라함이 이해한 게 뭡니까? 아브라함이 이해한 것은 딱 이겁니다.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는 내가 뭐를 바치냐, 내가 뭐를 열심히 하냐, 내가 뭐를 음, 잘하냐, 내가 뭘 성실히 하냐, 여기서 여기서 그런 관계가 성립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어떤 그 필요를 공급해 주셨냐, 이것, 이것입니다. 여러분, 너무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면서도 이 걱정을 해요. 만약 하나님께서 내게 진짜 소중한 거를 그냥 뺏어 가시려 하면 어떨까? 내가 굳이 그걸 포기해야 되나? 그래, 내가 그걸 포기를 해야지 나와 하나님과 관계가 진짜 성립이 될까? 라는 그런 안 좋은 그런 어, 미신, 그러니까 뭐 산신령한테 물 뜯어놓고 비는 것처럼 그렇게 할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분들이 너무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제대로 본다면, 아브라함의 이야기를 제대로 읽어본다면 우리는 우리의 아들을 죽이기 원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신, 우리의 아들 대신, 나 대신해서 어린 양을 보내실 하나님의 산에서 우리를 위해서 번제물을 음, 주실 그 하나님, 우리의 관계를 하나님이 뭐를 우리에게 제공하시냐, 그걸 믿냐 안 믿냐로 정해진다는 것입니다. 그게 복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잘못, 너무너무 잘못해서 잘못 생각하면 우리도 어떻게 보면 우리도 요즘 세상 사람들 살아가는 사람들처럼 다른 사람들이 믿는 그런 신들, 그리고 다른 세상 사람들이 사는 방법 그대로 그걸 가지고 교회에 올 수가 있습니다. 교, 세상 밖에서는 여러분 집안 따져요. 음, 얼마나 버는지 따져요. 그리고 뭐 얼굴 따지고, 뭐 어떤 집에 사는지 따지고, 어떤 뭐, 뭐 하여튼 뭐 이런 저런 거 다 따져요. 그런 거 따져야지 어느 정도 이렇게 뭐랄까 인정을 해줘요, 세상에서는. 근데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됩니다, 여러분. 교회에서는 우리가 얼마 낼 수 있냐, 우리가 뭐를 할 수 있냐로 우리의 가치가 정해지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저 하나님의 주시, 하나님께서 주신 그, 그 번제물 예수님 독생자를 믿음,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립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아이를 키우면서, 키우면서 느낀 건 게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음, 세상에 그 무엇보다 힘든 거는 이 부모로서 이 아이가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한다고 믿는 그, 그거를 성취시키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저 아이가 내가 저 아이를 사랑한다는 걸 모른다면 그건 부모로서 실패한 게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하지만 그거를 이루는데 아, 뭐 많이 사준다고 되는 게 아니죠. 그리고 또 마음대로 하게 해준다고 되는 것도 아니에요. 우리가 내가 진정으로 그 아이를 사랑하고 그걸 그 아이에게 맞게 표현을 해줄 때 그 아이는 내가 그 아이를 사랑한다는 걸 믿고 제가 하는 말들과 행동들이 자, 자기를 위한 거라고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를 사랑한다고 설, 믿게 하는 건 이건 참 힘든 겁니다. 하나님께서 힘들어, 하나님께서도 힘들어하시는 것입니다. 성경을 보세요. 성경 전, 전체가 하나님께서 인류를, 인류에게 내가 너를 사랑해 라는 거를 뭐야 설득시켜주고 믿게 해주시는 게 하나님의 목표입니다. 하지만 하나님도 그걸 힘들어하십니다. 하지만 불가능한, 불가능한 건 아니죠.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산 꼭대기에서 우리를 위해서 번제물을 주시고 속죄물을 주셨다. 그거를 믿으면 나는 구원받을 수 있다. 그것에, 그것이 하나님의 나, 나를 위한 최선의 사랑의 표현이다라고 믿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모든 행동들이 사랑뿐이라는 걸 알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이 내 사랑을 이해하게 도와주는 것, 믿게 도와주는 것도 힘들지만, 도와주는 건 힘들지만 내가 진정으로 사랑받고 있다고 믿는 것만큼 좋은 것이 없습니다. 내가 사랑받는다고 믿는다면 상관이 없어요. 어떤 일이 닥쳐도 아, 나는 하나님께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하면 문제가 없어요. 죽음도 두려울 수, 두려울 게 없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질문을 하고 싶습니다. 그 질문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완전히 사랑하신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들이 얼마나 잘났든 몰랐든 사, 못났든 상관없이, 얼마나 돈을 많이 벌든 아, 못 벌든 상관없이, 잘생기든 못생겼든 상관없이 그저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예수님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었기 때문에 나를 백 퍼센트 사랑해 주신다고 믿으십니까? 여러분, 그게 바로 신앙생활입니다. 저는 여러, 저와 여러분이 둘 다 음, 그걸 믿고 행복한 삶을 사시는, 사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